이촌동의 왕궁 맨션 아파트가 상당히 요즘 핫하지요. 최근 높이 사십구 층으로 삼백십팔 세대로 이제 재건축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서울시 통합심의자문위원회를 통과를 했죠. 이촌동의 삼백 다시 십일 번지 현재 이백오십 세대가 있죠. 오 개 동으로 해서. 그, 그리고 현재 이것이 재건축이 된다 하면은 이제 삼백십팔 세대로 임대 오십팔 세대, 일반 분양분 열 세대 합해서 이제 삼백십팔 세대로 이제 재건축이 된다고 합니다. 현재 여기가 전체 면적이 이제 일만 칠천육백이십일 제곱미터, 그러니까 이제 평으로 하게 되면 한 오천삼백여 평 정도 되는 거죠. 그 사업부지 위에 이제 사십구 층, 한 이 개 동으로 한 이 정도 평면도로 이 정도 높이를 짓게 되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현재 보자고요. 왕궁 아파트 래미안 첼리투스와 이제 쌍벽을 이루겠다. 사십구 층 두 동으로 이런 식으로 지어지게 되면은 상당히 핫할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보자고요. 여기는 이제 한강 view고 이제 커뮤니티 시설도 일부 들어서겠죠. 여기는 이제 점보 맨션이고 주변에 이제 래미안 첼리투스, 여기 이제 사십 최고 높이 사십구 층으로 지어지게 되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추가 부담금이 들어가겠죠. 일 동에서 오 동까지 있습니다만은 앞동 같은 경우는 지금 추정치가 추가 부담금이 공사비를 평당, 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팔백오십만 원을 기준하고 일반 분양을 약 팔천만 원 정도, 조합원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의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 보시게 되면 한 칠천사백 정도로 보게 되면 앞에 이제 추가 부담금이 이제 팔억 오천에서 한 십일억 정도 본다. 그럼 앞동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커미, 에, 메리트가 있으니까 추가 부담금이 한 팔억 오천 정도로 좀 낮아질 것 같다. 그래 뒤에 최고 부담가 추가 부담금이 한 십일억. 그러니까 이제 팔억 오천에서 십일억 정도의 추가 부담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이 이십오억에서 이십칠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한강변 쪽으로서 이십칠억까지 나와 있고, 오동 같은 경우는 매물이 이십구억까지 나와 있네요. 거기에서 이제 추가 부담금을 계산해서 하면은 동부 이촌동의 한강변의 새로운 재건축 아파트 단지는 조만하지만 단아합니다. 그래도 오천삼백 평의 단지 위에 이제 드러난 거기 때문에 어, 이것도 메리트가 있지 않는가 해서 이제 추천해 드립니다.